자, 이게 a는 2의 세제곱근이래. 그럼 a는 뭐라고 하면 돼요? 세제곱근 2다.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? 맞죠? 그리고 루트 2는 b의 4제곱근이래요. 그러면 루트 2를 몇 제곱하면 b가 된다는 얘기야?
4제곱.
그렇지. 이렇게 되는 거지. 루트 2를 4제곱하면 b가 돼요. 이렇게 되는 거죠? 그죠? 루트 2라는 게 4제곱근이니까 4제곱하면 b가 되는 수지. 그죠? 자, a는 2의 세제곱근이다. 세제곱하면 2가 되는 수가 a인 거야. 맞죠? 그럼 뭐 이게 a고 이게 b네. 그럼 b는 얼마니? 4죠? 그죠? 루트 2 4번 곱하면 그럼 여기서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? a분의 세제곱근 2분의 4 이거의 세제곱이야. 그럼 분모는 세제곱하면 2가 되겠고 요거는 세제곱하면 64가 되겠죠. 그죠? 이해됐어요? 답은 32 이렇게 되는 거지.